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성경 곳곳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성경 말씀 이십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으므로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느니라. 시편 백삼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이사야 오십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이 옮길지라도 나의 인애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신명기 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시편 이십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시편 팔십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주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네 대신해 주며 백성들을 네 대신해 주리니. 호세아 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시편 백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함께 나타날 것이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유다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이 말씀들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깊이 체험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생명 되신 말씀을 읽고 그대로 믿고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찾고 축복을 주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평강이 충만하시길 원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